오늘의 쥐띠 운세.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그동안 바라던 일이 서서히 이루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재정적인 목표를 향해 한 걸음 더 다가가며 계획했던 투자나 수익 창출에서 긍정적인 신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바랐던 만큼의 성과를 얻을 수 있으니 오늘은 희망을 갖고 재정 계획을 점검하고 작은 성과도 소중히 여기세요. 건강운. 건강운에서는 바램처럼 몸과 마음이 안정될 수 있는 날입니다. 평소 꾸준히 해오던 건강관리가 효과를 발휘하며 체력과 활력이 돌아올 것입니다. 건강에 대해 바랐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으니 오늘은 무리하지 말고 평소의 생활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바래왔던 대로 관계가 개선되고 파트너와의 소통이 원활해지는 하루입니다. 그동안 기대해왔던 따뜻한 대화나 작은 배려를 받을 수 있어 서로에 대한 감정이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바랐던 이상적인 상대를 만날 가능성이 있으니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해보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바랐던 대로 일이 풀리는 날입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기회가 찾아오거나 추진하던 프로젝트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보상받으며 상사나 동료로부터 인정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은 자신이 바래왔던 성과를 현실로 만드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맑은 하늘색입니다. 하늘색은 희망과 긍정적인 변화를 상징하며 당신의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좋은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일, 십오, 이십구입니다. 이 숫자들은 바람과 소망을 이루는 기운을 담고 있으며 오늘의 하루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주변 사람들과의 상부상조가 중요한 날입니다. 돈이 오가는 일이나 재정 문제에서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도움을 주고받으며 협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타인과의 협력을 통해 예상치 못한 재정적 성과를 얻을 수 있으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관계가 금전운을 더욱 상승시킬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혼자보다 함께할 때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날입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운동을 하거나 건강한 생활 습관을 공유하며 서로의 건강을 챙겨보세요. 상부상조의 정신으로 건강관리에 힘쓴다면 몸과 마음이 한층 더 건강해질 것입니다. 함께하는 운동이나 활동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서로의 도움과 배려가 더욱 빛나는 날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서로 돕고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접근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과 도움 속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사랑을 키워갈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상사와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상부상조의 자세로 팀원들과 함께 일을 나누고 서로의 강점을 살린다면 큰 성과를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개인의 이익보다는 팀 전체의 성과를 위해 힘쓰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 도와가며 어려움을 극복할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따뜻한 브라운색입니다. 브라운은 안정과 협력을 상징하며 상부상조의 정신을 잘 살릴 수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십이, 이십육, 삼십입니다. 이 숫자들은 협력과 조화를 상징하며 상부상조를 통해 좋은 결과를 얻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호랑이띠 운세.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계획했던 대로 진행되지 않는 일이 생길 수 있지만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상황에 맞춰 지혜롭게 대처하세요. 빠르게 대처하고 새로운 방법을 찾는 유연한 태도가 재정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평소와 다른 몸의 신호에 유연하게 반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리하지 말고 컨디션에 맞춰 활동량을 조절하세요. 갑작스러운 피로감이 느껴지면 쉬어가면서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몸의 긴장을 풀고 유연하게 일상을 조절해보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유연한 소통이 중요합니다. 작은 의견 충돌이 있을 수 있지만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면 갈등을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에서 열린 마음과 유연한 태도로 상대방에게 다가가 보세요. 유연한 대처가 좋은 인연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예기치 않은 변화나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계획을 고수하기보다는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상황에 맞춰 우선순위를 조정하고 필요하다면 새로운 방법을 모색해보세요. 유연한 태도가 오늘의 업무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그레이입니다. 라이트 그레이는 차분함과 유연함을 상징하며 오늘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 이십팔, 사십오입니다. 이 숫자들은 변화에 잘 적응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기운을 담고 있으며 오늘의 상황을 슬기롭게 해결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토끼띠 운세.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기대했던 만큼의 성과가 나오지 않아 다소 공허한 마음이 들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당장 성과가 없다고 실망하기보다는 차분히 상황을 돌아보고 재정 계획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작은 지출이라도 꼼꼼히 살펴보고 향후 목표를 다시 세우면 마음의 공허함을 채워줄 새로운 방향이 보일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육체적 피로보다는 마음의 공허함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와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하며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잘 돌보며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으로 마음을 다스려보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소통이 부족해 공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쌓아두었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대화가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주변의 관심 속에서도 공허함이 느껴질 수 있으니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것이 우선입니다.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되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성과가 잘 보이지 않아 공허한 마음이 들 수 있지만 이런 때일수록 끈기를 가지고 꾸준히 일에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인정이나 칭찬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오늘은 자신이 맡은 일을 묵묵히 해내며 스스로에게 뿌듯함을 느껴보세요. 작은 일에도 의미를 찾고 성취감을 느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부드러운 연보라색입니다. 연보라색은 마음의 안정을 도와주고 공허함을 채워주는 따뜻한 에너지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사, 이십칠, 사십삼입니다. 이 숫자들은 안정과 내면의 평화를 상징하며 공허한 마음을 채우고 하루를 차분하게 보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용띠 운세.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신중함이 요구되는 날입니다. 투자나 지출을 할 때는 특히 꼼꼼하게 따져보고 결정해야 합니다. 급한 마음에 서둘러 결정하지 말고 충분히 분석하고 계획을 세운 뒤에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실수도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 오늘은 신중하게 금전 계획을 점검하며 안전한 선택을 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몸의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세심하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와 다른 컨디션이 느껴진다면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운동이나 건강관리 방법을 시도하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온 것들을 유지하면서 몸의 상태를 꾸준히 체크해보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신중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않고 차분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하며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에서 서두르지 말고 상대방을 천천히 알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신중하게 관계를 다져가는 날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협력에서 섣부른 판단을 피하고 자료를 충분히 검토하고 의견을 수렴한 후에 결정을 내리세요. 오늘은 신중함이 업무의 성공을 좌우할 수 있는 날이니 꼼꼼하게 업무를 처리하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차분한 네이비색입니다. 네이비색은 신중함과 침착함을 상징하며 오늘의 결정과 선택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이, 오, 십일입니다. 이 숫자들은 신중한 태도와 안정된 진행을 상징하며 중요한 결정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뱀띠 운세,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재정적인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 문제로 고민이 생길 수 있으니 오늘은 지출을 최대한 줄이고 불필요한 소비를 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상황을 면밀히 파악하고 신중하게 재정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려운 순간일수록 차분하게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 무리한 활동이나 과도한 운동은 피하고 충분한 휴식과 영양 섭취를 통해 몸을 잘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마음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오늘은 자기 관리에 더욱 신경 써야 하는 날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소통에서 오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에 예민하게 반응하지 말고 차분하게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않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관계에서 서두르지 말고 상대를 천천히 알아가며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예상치 못한 문제나 업무상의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험난한 순간을 마주할 수 있으니 꼼꼼하게 준비하고 문제 해결에 집중하세요. 동료들과의 협력과 차분한 대응이 필요하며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신중하게 일 처리를 하고 상황을 잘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진한 그린색입니다. 진한 그린은 차분함과 안정감을 상징하며 험난한 상황에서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십삼, 이십칠, 삼십이입니다. 이 숫자들은 도전적인 상황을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힘을 상징하며 오늘의 험난한 순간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말띠 운세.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오늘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익 창출의 기회나 재정적으로 유리한 제안이 들어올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이세요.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신중하게 검토하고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재정적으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새로운 건강관리 방법을 시도하거나 좋은 습관을 만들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변화를 시작하기에 좋은 날이니 새로운 운동을 시도하거나 식습관을 개선해보세요. 오늘의 변화가 앞으로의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작은 시도가 건강을 크게 개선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새로운 전환점이 생기거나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감정을 나누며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 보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지는 날이니 적극적으로 사람들과의 만남을 가져보세요. 좋은 기회가 당신의 곁에 있을 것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그동안 기다려왔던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승진이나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될 가능성이 높으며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순간이 다가옵니다. 오늘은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에 임하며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상사나 동료의 제안을 잘 경청하면 예상치 못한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밝은 옐로우입니다. 옐로우는 희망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며 좋은 기회를 끌어당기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이십일, 삼십육, 사십입니다. 이 숫자들은 새로운 시작과 기회를 상징하며 오늘의 행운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오늘의 양띠 운세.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충동적인 소비를 주의해야 하는 날입니다. 특히 음주로 인해 불필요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술자리나 모임에서 계획하지 않은 돈이 나갈 수 있으니 금전 관리에 신경 쓰고 과한 지출을 피하도록 하세요. 절제하는 태도가 오늘의 재정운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음주를 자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과음으로 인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오늘은 자신의 컨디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세요. 음주 대신 가벼운 운동이나 충분한 수면을 통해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간 건강과 소화기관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음주로 인해 파트너와의 갈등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술로 인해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차분한 대화와 소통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싱글이라면 술자리에서의 만남보다는 건강한 환경에서의 만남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감정 조절에 신경을 쓰는 것이 관계에 유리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음주로 인한 실수가 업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평소보다 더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술자리를 피하거나 적당히 절제하는 태도가 중요하며 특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맑은 정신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자신의 이미지와 업무 성과를 위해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차분한 블루입니다. 블루는 침착함과 신중함을 상징하며 음주를 자제하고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이십이, 삼십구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과 절제를 상징하며 오늘의 하루를 차분하게 이끌어줄 것입니다. 오늘의 원숭이띠 운세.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좋은 흐름이 이어지는 날입니다. 그동안 노력해온 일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나며 예상치 못한 수익이나 재정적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투자나 재정관리에서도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니 기회를 잘 살리고 긍정적으로 움직여보세요. 운이 따라주는 날이니 과감하게 도전해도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좋은 에너지가 가득한 날입니다. 컨디션이 좋아지고 활력이 넘치니 평소보다 더 활동적으로 움직여도 무리가 없습니다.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거나 건강을 위한 새로운 습관을 들이기에 좋은 날입니다. 활기찬 에너지를 유지하며 건강한 하루를 보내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가 한층 더 가까워지고 좋은 소식을 공유할 수 있는 날입니다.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싱글이라면 매력적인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으니 새로운 만남에 대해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세요. 오늘은 당신의 매력이 빛나는 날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으며 예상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신감 있게 모든 일에 임하며 좋은 운세를 활용해 성과를 극대화해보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밝은 골드색입니다. 골드색은 성공과 행운을 상징하며 오늘의 좋은 운세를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십삼, 이십육, 삼십구입니다. 이 숫자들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행운을 상징하며 오늘의 운세를 더욱 좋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의 닭띠 운세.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재정적인 계획이나 투자는 시간을 들여 꼼꼼하게 검토하고 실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동적인 지출보다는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오늘은 시간 관리가 재정적 성공의 열쇠이니 계획적인 금전 관리를 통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시간을 잘 활용해 꾸준한 운동과 건강 관리를 해보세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짧은 시간이라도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고 식사 시간을 잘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짧은 시간이라도 몸을 돌보는 데 투자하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간을 쪼개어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짧은 시간이라도 서로에게 집중하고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시간을 내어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시간 활용이 애정운을 높이는 열쇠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시간 관리를 잘하는 것이 업무 성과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은 중요한 일과 덜 중요한 일을 구분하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급한 일에 시간을 뺏기지 않고 계획적으로 일정을 관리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간을 잘 활용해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실버색입니다. 실버색은 지혜와 효율성을 상징하며 시간을 잘 활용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이, 사십사, 사십오입니다. 이 숫자들은 효율적인 시간 활용과 계획적인 진행을 상징하며 오늘의 운세를 더욱 긍정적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오늘의 개띠 운세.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복잡해 보였던 재정 문제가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지출의 정리가 잘 이루어지며 재정적인 안정을 찾게 될 것입니다. 불필요한 고민을 길게 하지 말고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간결한 접근이 금전적 운을 상승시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그동안 고민하던 작은 불편이나 문제들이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간단한 운동이나 스트레칭, 충분한 수면을 통해 몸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고 작은 변화만으로도 건강이 좋아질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건강관리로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갈등이나 오해가 간단하게 풀릴 수 있습니다. 깊이 생각하기보다는 가볍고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갈등을 해소하는 열쇠입니다. 싱글이라면 복잡하게 고민하지 말고 간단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간단한 대화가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복잡해 보였던 업무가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날입니다. 생각보다 쉬운 방법이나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면서 업무가 원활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오늘은 문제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간단한 접근으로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단순한 방법이 오히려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그레이입니다. 라이트 그레이는 간결함과 실용성을 상징하며 문제를 간단하게 해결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이십일, 삼십오, 사십사입니다. 이 숫자들은 간단한 해결과 긍정적인 변화를 상징하며 오늘의 하루를 더욱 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의 돼지띠 운세. 금전운. 금전운에서는 오늘 신중함이 요구되는 날입니다. 투자를 고려하거나 큰 지출을 앞두고 있다면 모든 상황을 꼼꼼히 점검하고 의심할 부분이 없는지 살펴보세요. 겉보기에는 좋아 보이는 제안이라도 자세히 들여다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믿기 어려운 조건이나 약속은 한 번 더 검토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의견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평소와 다른 증상이 느껴진다면 가볍게 넘기지 말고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작아 보이는 증상이라도 방치하지 말고 필요한 경우 전문적인 검진을 받아보세요. 오늘은 자신의 몸 상태를 예민하게 살피고 작은 신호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방적인 차원에서 건강을 챙겨야 하는 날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작은 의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혼자 오해를 키우기보다는 직접 대화를 통해 확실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의심이 큰 갈등으로 번지지 않도록 솔직하게 소통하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에서 상대방을 신중하게 알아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나 프로젝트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길 수 있으니 모든 과정에서 세심하게 검토하고 의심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결정이나 문서 처리 시에는 꼼꼼히 확인하고 쉽게 믿지 말고 여러 번 점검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오늘은 작은 실수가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신중한 태도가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블루입니다. 다크 블루는 신중함과 분석력을 상징하며 오늘의 의심과 검토를 돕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십삼, 이십육, 삼십이입니다. 이 숫자들은 주의 깊은 검토와 신중함을 상징하며 오늘의 상황을 잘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